반갑습니다. 새해 반갑습니다. 새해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 가지 국내적으로 어려운 일이 많은데 염불하는 분들은 그래도 다 극복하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이제 법문을 계도 자주 많지 않고 집회가 잘 안 되니까 어디든지 집회가 잘 안 되니까 많지 않아요. 예. 또 공부하려는 사람도 별로 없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활동하는 이 범위가 모든 스님들이 다 줄어들어요. 예, 줄어드는데 저는 원래 활동 뭐 그렇게 많이 모여가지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도 뭐 전혀 뭐 위축되질 않고 이제 잘 합니다. 이제 새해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는 뭐냐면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아, 이, 이 불교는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다. 그러니까 일체는 여래의 화신이다예요. 일체는 여래의 화신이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부처님이라 그러고 또 뭐냐면 또 여러 가지로 말을 많이 쓰지만은 또 여래라는 말이 모든 부처님의 이제 대명사라. 근데 여래는 이제 여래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음, 하여튼 내가 하는 걸로는 가장 근본적인 해석은 진여에서 온 분이라 이 말이라. 진여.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공부하는 데는 그렇게 해석을 해야 돼. 여래가 무슨 석가모니불을 약사 여래 뭐 아미타불 이런 식으로 좁게 해석을 하면 안 되고 진여에서 온 거라. 진여에서. 우리는 이제 진여에서 왔는데 이제 이제 잘못 행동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 이십오 년 전에 이십오 년 됐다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clears throat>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고 했, 했단 말이야. 내가 염불을 하니까 여래, 여래는 이게 이면에면은 아미타불로 해야 되겠다. 그 스님이, 저 스님이 저기 저 맨날 아미타불이라고 그러고 염불에만 좀 빠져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면 수준이 낮은 사람이라. 응. 여래의 화신이라니까. 그런데 나는 염불을 하니까 그 뭐냐면은, 예, 저기 아미타불 화신이라 그러지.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일체는 약사여래불 화신이라 그러면 맞을까 틀릴까? 일체는 약사여래불 화신이다 그러면 맞을까 틀릴까?
이제 맞을 수도 있지. 그런 대답은 하면 안 되고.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 맞습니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대답은 그렇죠. 불교는 다 그래. 선이냐 악이냐 이것도 이것도 아닌 무기냐. 엄밀히 말하면 일체는 약사여래불로 화신이다 그러면 안 맞아. 어? 여래의 화신이다 그래야 맞지. 약사여래불로 화신이다 그러면 안 돼. 응? 약사여래불은 이만 아미타불의 그 일부밖에 안 돼. 업이. 자기가 보는 보신도 아미타불하고 틀려. 음, 그러니까 일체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화신이다. 석가모니 부처님도 부처님이지. 일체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화신이다 그러면 맞을까 틀릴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을까? 일 번 맞다. 이 번 틀리다. 삼 번은 뭐 하지 말기로 하고. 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못 깨달은 거는 분명해. 어? 음, 못 깨달은 건 분명해. 내가 얘기했지. 일체는 석가모니 부처님 화신이다 그러면 틀려. 응. 석가모니, 석가모니 부처님이 당신이 여러 백천하식으로 나가서 일을 하는 것이지 일체 화신이 아니라. 왜냐면 뭐냐면 이 석가모니 부처님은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나오셨냐 그러면 일체는 아미타불 화신이라는 걸 가르쳐 주려고 나오신 거야. 그러니까 이름이 틀리지 아미타불은. 어? 아미타불은 틀리지. 그러니까 이 구체적인 부처님의 화신이라고 이름을 하려면 여기에 부처님은 두 사람만 들어가야 돼요. 뭐냐면 아미타불 화신이다 하거나 하거나 아는 사람 있죠? 비로자나불 화신이다 하거나. 아시죠? 그렇다면 아미타불 화신이다 그러거나 비로자나불 화신이다 그러거나. 그러니까 아미타불은 사십이 겁 전에 사십이 겁 전에 성불을 한 거야. 그 석가모니 부처님보다 앞이잖아. 아, 그거 앞이니까 앞이도 그냥 무량겁으로 앞이야. 그러니까 일체는 아미타불 화신이라 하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가르쳐 주려고 종교적으로는 가르쳐 주려고 예, 예, 뭐냐면은 이 나온 거야. 정토에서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 그렇죠. 여러 석가모니 부처님을 출현하는 것이 목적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하나만 있는 거야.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그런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미타경이든지 무량수경이든지 설해가지고 어 계속 얘기잖아요. 나보다 사십이 겁 전에 성불하셨다. 어, 지금도 설법하고 계신다. 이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래 이제 내가 영국에나 그 이제 저기 앞으로 앞으로 저는 앞으로 계속 공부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계속 겸손할까요? 겸손해질까요? 겸손 안 할까요? 겸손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다. 이 세 번째는 빼고 앞으로 계속 겸손해질까요? 겸손 안 할까요? 에? 겸손하다. 일 번 손을 들어서 얘기해서 아니 내가 봐야 되겠어요. 북한처럼 딱 공개적으로. 자, 겸손해진다 손 들어보세요. 겸손 안 해진다 손 들어보세요. 아니 손 안 든 사람 적어놔가지고 내, 내, 내 제자 아니야. 지금 생각했지. 동기만 빼고 겸손 안 해진, 겸손하다 한 명, 두 명, 두, 한 명이야. 다시 들어, 나 안 보여. 나 겸손하다 손 들어보세요. 두 명 마크. 겸손 안 해진다 손 들어보세요. 수도. 하여튼 <laughs> 예. 삼 대인데. 하여튼 겸손 안 해진다가 세 명이야. 아니 저기 겸손 안 해진다가 세 명이 아니고 많아. 안 해진다 많고 겸손하다가 적어. 그러면 대중 의견이 맞지? 그죠? 여러분이 현명하니까 대중 의견이 맞아. 둘 다 심각하게 깊이 생각했겠지만은 많은 게 맞아. 많은 게 맞아. 예. 겸손할 수가 없어, 앞으로. 겸손할 수가 없어. 예. 겸손 안 합니다, 앞으로. 예. 겸손 안 합니다. 겸손. 여러분한테는 내가 겸손하지만은, 여러분한테는 겸손하지만은, 여러분이 안 보는 데서 내가 하잖아. 불러 쓰고 유튜브하고 내가 안 겸손하지. 겸손해가지고는 안 돼. 예. 겸손이 전체 미덕은 아니다. 와, 이건 다. 그 원효 성사께서 겸손하지 말라고 얘기해놨거든. 겸손하지 마. 자신 있으면 겸손하지 마. 자신 있으면 겸손하지 마. 이렇게 했으니까 앞으로 겸손 안 합니다. 정체 벽두에 얘기했어요. <laughs> 겸손하지 않습니다. 자, 왜 겸손하지 않느냐 보세요. 내가 영국이나 프랑스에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가까운 가까운 일본에서만 태어나가지고 일체가 아미타불로 하시니다 그랬으면은 거의 자동적으로 종정이 되어버렸지. 아니 종정은 종정 아니 교주. 음. 문화적 종교적 교주가 됐지. 일체가 아미타불로 하시니다 그랬으면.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데서 태어났으면 그 교주가 되면은 그러면 앞으로 가능성이 있어요 없어요?
어? 자기 나라가 아니니까 칭찬 안 해주고 한국이니까 이 사촌이 많은 나라에서는 뭐냐면 관심을 안 갖는 것이지, 내가 그렇게 얘기하면 딱 관심을 갖게 돼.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다. 이게 딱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 몇 자, 몇 자만 가지고 다른 거 얘기할 필요 없어. 뭐 산은 산 물은 물이다 이런 거 가지고는 혁명을 일으킬 수도 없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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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 뭐, 다른 거 무슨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이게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고는 제 생각에는 불교의, 불교 역사의 마지막으로 이 깨달음의 세계를 직설한 거라고 봐. 뭐 이먹고, 뭐 뜰 앞에 잣나무 이런 건 항상 물음표가 붙었잖아요. 근데 그건 직설이죠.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 뭐냐면은 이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해를 시키고 또 이것과 비슷한 깨달음을 얻는 사람들이 많이 나, 꼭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고 표현을 안 해도 되죠. 다른 이수여와 비슷한 것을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한지가 지금 뭐냐면 지금 이십오 년 됐거든. 이십오 년. 올해로 이제 이십오 년인데 이건 보림이라, 보림. 보림. 이 불교사에 내가 읽어보니까 보림을 자기가 어떤 그 깨달음의 어떤 작든지 크든지 경지가 있는데 이것을 세상에 어떻게 방편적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기다리고 뭐냐면 쉬는 기간을 이 뭐냐면 보림이라 그래. 보림. 이 세계에서 가장 불교사에 가장 보림을 오래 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이 조주라. 조주. 조주. 조주 선사 알죠? 조주 무자. 걔는 불성이 없다. 그러신 분이란 말입니다. 무자. 앞으로 이런 유튜브 하면 그냥 계속 이런 유튜브만 하면은 사람이 많이 모여요. 그렇지. 다 할 수가 있어요. 재밌기도 할 수가 있어요. 그냥 계속. 다른 데 들어보면 다 그런 얘기야. 다 본문 자르고 들어도 뭐 계속. 그럼 해봤자 이게, 이게 매일 유튜브를 한다 그러자. 매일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한 삼 년이면 본전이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아니, 삼 년 안에 다 떨어져 버리지. 그러니까 헌소리 그러면 안 들어. 그러면 다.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유튜브 이제 한 오, 육 년 됐잖아. 많이. 다 떨어지잖아. 안 들어. 해봐, 그 소리, 그 소리. 그런데 이 뭐냐면 제가 하는 이 기실론, 왕생론, 무량수경종요, 아미타경소, 이 정토 이야기는 있죠. 백 년을 해도 다 못해. 예. 헌소리, 헌소리가 아니야. 계속 깊어. 지금도 헌소리, 헌소리 아니잖아요. 보세요. 조주가 이십오 년을 했다. 이십오 년을 했다고 나와. 이십오 년. 보림을. 그래서 자기가 어쨌든 그, 이, 이 뭐냐면, 그 우리가 깨달았다 하는 건 뭐냐면 이거야. 그냥 다른 거 없고 간단하게 보신이나 법신을 그냥 통찰해버린 거야. 보신과 법신을, 보신, 법신을 통찰해버린 거거든. 그래, 아는 사람들한테 얘기하니까 안 통해. 안 통한다고. 그, 왜 안 통했어? 자기가 덕이 없어서 안 통한 거죠. 어떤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안 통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통하게 하려는 방법이 이 인류에 딱 하나밖에 없어. 인류에. 자동적으로, 자동, 법의 힘으로 통해야 되는데 이것을 억지로 통하게 하려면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 그게 신통이라. 서양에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신통이라. 그래서 이제 신통을 한번 보이면 그냥 그 다음날부터 난리가 나버리는 거야. 이게, 음, 이제 들통이 날 수도 있고. 근데 백 퍼센트는 다 들통이 나는 거야. 신통. 예. 신통이 아니고, 어, 하는 방법은 도력이지. 음, 도력인데, 이 도력이 뭐냐면, 하여튼 뭐냐면, 이 자연과 생명의, 자연과 생명, 여러분까지 다, 인간까지 포함한 이, 이, 이 내부를 꿰뚫어 봐버리는 거야. 연필로 쓰고 가지고 또 뚫어보는 거 아니고 바로 봐버리는 것이지. 그, 그 이제 이십오 년, 조주가 이십오 년을 했는데 나는 업이 두꺼우니까 올해 이십오 년째, 올해. 이천이십 년, 이십오 년 이상은 없, 사람은 없는데 내가 이십오 년을 보름을 해도 이 안 통하면, 안 통하면 원래 근본 자체, 내가 알고 있는 이체, 내가 터득한 그 이체, 이 자체가 잘못된 거야. 여러분들 뛰어나니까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죠? 자체가 잘못된 거야. 자체가 잘못됐는데 자기는 보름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라. 그러면 여러분이 안 깨달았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이 오십 년 보름하면 다른 뭐 일, 특별한 게 나올까 안 나올까? 어? 예? 안 나오지. 여러분 보름하면 안 돼. 그 참고 있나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안에 그냥 쌓인 거 있지. 그러면 뭐 바로 다 뱉어버리고 싸워버리고 그래야지. 어? 그 뭐냐 우리 거사님들하고 뭐 하면서 내가 보름 스님처럼 보름을 해야지. 그러고 있으면 안 돼요. 아니, 감, 이치를 알고 감인대를 해야지. 이치를 모르고 감인대하면 화병 나오려는 거지. 화병 나오려는 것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감인대 할 필요 없어. 여러분들은 감인되지 막 와신 상담 복수를 위해 가지고 음. <laughs> 이게 차이 나잖아요. 완전히 차이 나죠. 예.
여러분한테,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내가 참는 거는 여러분의, 여러분이 그, 그 가는 길을 다 보니까 참는 거지. 어? 내가 그리 가지 마라 그랬거든. 가지 마라 그랬는데 자꾸 가. 그러니까 난 가만 참고 있어요. <laughs> 가다가 탁 부딪히잖아. <laughs> 가지 마라 그랬잖아. 이런 것이. 이게, 요게, 이런 거를 참고 그러는 것이지. 억울한데 계속, 억울한데 참아봐. 시간 해결되는지. 바로 병나버리지. 아, 그 정말이에요. 올해 이십오 년은 거라니까. 하여튼 올해 안에는 건강하세요. 올해도 건강하고 내년에도 건강하고. 이게 제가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 이, 이 책 전체가 일체가 아미타불 화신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깨닫든지 안 깨닫든지 일체는 여래의 화신이에요. 진리니까. 그렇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건, 이것만, 이것만 확실히 자기가 몸으로 터득하고 이해도 하고 그러면은 감인들이라도 편안한 거야. 어? 감인들이라도 편안한 거라. 감, 감, 견디고 참고 기다리는 거라. 그 기다리는 것이 무작정 희망이 아니고 반드시 오는 거예요. 반드시 오는 거라. 자, 이게, 이게 뭐냐면 이 책을 주면은 이렇게 너무 잘 만들었어요. 잘 만들었으니까 딱 이렇게 쫙 그래가지고 했으니까 꼭 너무너무 이, 이 얘기를 다 보기만 해도 할 수 없이 중요한 걸 드렸으니까, 에, 여러분한테 그냥 드리는 거야. 자꾸, 자꾸 보세요. 자꾸 보고 이월달 또 배포할 때까지, 아니 집에 가가지고 여기 이제 전부 이제 이 다음 주에 가면은 또 여러 사람한테 오십여 명 이상 이거 나눠주거든. 그러니까 이거 같이 내가 글로 쓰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이제 유튜브에도 나가고 그렇게 뭐냐면은 이 알리는 거라. 이걸 통해 가지고 이거 좀 봐가지고 그 나한테 쪽지로 쪽지로 전화하고 그러면은 또 이제 밖에도 그러니까 메시지로 다 몇 페이지 딱 몇 페이지 어디에 전부 다 한 뭐 백 명, 이백 명이 전부 이 같은 책 같은 페이지로 된 걸로 가지고 이렇게 볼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디가 좀 지적을 해주고 철저, 철저, 철자, 탈자, 이거 띄어쓰기 뭐냐면은 또 이제 논리적으로 저런 거 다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월 달에는 조금 더 보충을 해가지고, 에, 뭐냐면은, 에, 우리 한국 불교를 염려하는 분들한테 염려하고, 에, 또 염불도 관심 있는 분들한테 또 다 나눠줘요. 다 나눠줘요. 그냥. 이건 이런 세계에서도 없는 일이에요. 자기가 책을 내가지고 상업할 건데, 상업. 비즈니스 할 건데, 비즈니스 할 때, 근데 하기 전에 다 나눠주는 거라. 그, 그 음식 팔 때 시식하죠, 시식. 시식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복물건 안 사버리는 거 있죠? <laughs> 그러는 거거든. 그래도 나는 좋아. 그래도 좋다고. 예. 그래도 좋다고. 전부 봐가지고 나는 책 다 봤으니까 안 살란다. 그래도 좋아. 어차피 그러나 저러나 책은 많이 안 보니까. 예. 그러나 저러나 많이 안 보니까. 그러나 저러나 뭐냐면 이천 권, 삼천 권은, 삼천 권은 안 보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에, 이, 이, 이 세상에 삼천 권 이상도 보급을 할 수 없는 복력 있지? 이거 복력이면은 오래 살 필요가 없어요. <laughs> 뭐 연명을 하고 오래 살아. 예. 이 책을 삼천 권 정도를 이 뭐냐면 전국에 보기도 편안하고 막 자기 맘대로 보라고. 그래가지고 그 다 본 사람은 이제 사면 되지. 다 그 떨어진 사람은 이제 그 떨어질 정도로 본 사람은 열심히 본 거잖아. 그러면 그 책값 얼마 들지도 않는데 아깝지도 않은데 그러면 사면 되지. 그때까지 내가 돌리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가지고 뭐냐면 중요한 거는 역사적인 책이라. 그러니까 여기에 탈자나 잘못된 것을 자기가 고쳤죠. 고쳐가지고 내가 수긍을 해가지고 고쳤죠. 그럼 여러분이 고친 거잖아. 이 책이 아무리 세계적으로 유명하더라도 뭐냐면 어, 광명성이 고친 거야. <laughs> 광명성의 교정에 의해서 책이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완벽이 된 거야. 그렇죠? 이해돼요? 이해만 되는 게 아니라 감동적으로 들어가지고 이 책의 교정을 눈이, 눈이 뚫어지게 봐가지고 그러면 이해되잖아. 그죠? 그렇지. 이게 크게 대놓고 이게. 그리고 동기들도 가가지고 이거 하나만 잡아내면은 네가 아무리 공부를 잘했든지 뭐든지 엄마 아버지 말을 들었든지 안 들었든지 내가 정목 스님 책에 교정을 해가지고 딱 스님한테 인정받은 사람이야. 어? 그러라고 책 안 봐도 책 한 권 받아가지고 맨날 이 책을 내가 교정한 사람이야. 친구들한테 이러고 다니란 말이야. 어? 그 사람들이 보면 무슨 책인지도 모르는데 네가 어떻게 봐냐. 하여튼 내가 교정한 거야. 그래. 알았죠? 아, 그렇게 하라고. 내가 그것까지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런 <laughs> 역할까지 줘가지고 약 한 오십 명한테 보내는 거라고. 오십 명. 오십 명이니까, 오십 명이니까 우송료까지 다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들어요. 굉장하지, 굉장해. 이런, 이런 일을 하는 거라니까. 두 번 더 주지? 두 번 더 주면 거의 이백만 원. 어. 그거 뭐 책 벌어가지고 이백만 원 벌려면 얼마나 벌어야 되는지. 끙끙끙끙. 그래, 속 좁은 놈 아니고, 딱 봐가지고 말이야. 전부 봐가지고 백 개 쓰든지 어찌든지. 그래서 이제 이월 말일까지 하는 작업이에요. 예. 여기서는 여러분은 열심히 안 보잖아.
열심히 보세요. 여기까지. 예, 특히, 특히 그 작업문까지, 작업문이 많잖아. 작업문 열심히 보고, 예, 그렇게 하세요. 부탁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또 내가 서울 와가지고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 책. 이러고. 오, 중요하지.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오십 권, 오십 명한테 보내면은 일단 오십 명한테는 어쨌든 관심을 갖게 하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꽃배기로 해가지고 백 명이 되지. 그거 얼마나 좋은 거야. 책도, 백 명 책을 드리잖아. 책도 드리고 당신이 교정했으면은 반드시 내가 이 기록해가지고 당신이 교정했다고 쓰겠습니다. 기가 막힌 것이 이게 목련아니 책 교정해가지고 지금 기록에 역사적 사실로 남은 적 있어 없어? <laughs> 없잖아. <laughs> 그리고 뭐 이게 보통 책이야? 근데 자신 있게 내는 거라. 이게 다 보세요. 석사, 박사, 무슨 원로 다 보내면 다 주는 거야. 달라 그러면. 뭐, 무슨 책인데 그렇게 떠들어. 저 하나 하나 주면 안 돼? 그러면 어이 드릴게요. 딱 주는 거야. 예. 어, 당신한테 뭐냐 책이 인생 그 만 원, 만 원짜리 이거 하나 주는데 내가 뭘 그리 인색해. 그것도 안 되는 줄 주는 거야. 예. 그래, 그 쫙 볼 사람한테. 그런데 뭐 저기가 자기가 난 옆에 누구한테도 에이아이한테도 옆에 집 아파트 저쪽 몇 동에도 누구 또 하나 준다 그러면서 가져가면 안 되고, 예? 그건 심심이 안 돼. 그 사람이 봐야지. 알겠습니까? 꽉 열심히. 여기, 여기 나한테 여러분한테 아주 뭐냐면은, 예, 저, 그 정초에 전하는 메시지고, 여러분도 이 좀 한 줄이라도 안 보던 책이라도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예? 예, 감사합니다.